여러분 안녕! 오늘은 6학년 1학기 5단원 여러가지 그래프에 대해서 정리해 볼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파트 1 그림 그래프입니다. 그림 그래프란 수량을 그림으로 나타낸 그래프예요. 이름 그대로죠? 자, 여기 그림 그래프 하나를 보면서 우리 간단하게 설명 들어봅시다. 그림 그래프에서는 이렇게 우리 단위를 크기별로 나눠서 하곤 하는데요. A도시, B도시, C도시가 있다고 했을 때 가장 많은 가구가 있는 도시가 어디죠? 큰 집이 두 개가 있는 A도시겠죠. 즉 그림 그래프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큰 그림은 큰 단위를 나타낸다는 거예요. 요게 포인트고요. 두 번째로 여러분들 알아둬야 될 것은 이 그림 그래프를 그리는 이유예요. 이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면 뭐가 좋을까요? 딱 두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하나, 한눈에 알기 쉽다. 한눈에 보기 좋다. 이 한눈에라는 말이 있어야 되고요. 둘, 이해가 편하다. 이해라는 말이 들어가면 좋습니다. 그래서 그림 그래프의 장점은 바로 한눈에 보기 좋고 이해가 쉽다. 우리 요것만 잘 기억하시면 그림 그래프는 끝나는 거예요. 그럼 우린 다음 파트로 넘어가 볼게요. 파트 2, 띠그래프입니다. 띠그래프란 전체에 대한 부분의 비율을 띠에 표현한 그래프가 띠그래프입니다. 우리 옛날에 배웠던 막대 그래프, 뭐 꺾은 선 그래프 이런 거랑 전혀 달라요. 얘는 비율을 나타내는 비율 그래프예요. 이 전체에 대한 부분의 비율은 비와 비율에서 배웠듯이 부분 대 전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이 띠 그래프에서 비율은 보통 백분율, 즉 퍼센트를 활용합니다. 자, 이렇게 선생님이 예시를 가져왔어요. 이 예시를 보면서 띠 그래프를 만들어 볼 건데, 띠 그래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띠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이에요. 이 순서대로만 하면 여러분 틀릴 일이 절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순서만 보고 한 번, 두 번 제발 따라만 해보세요. 알았죠? 자, 먼저 백분율 구하기. 이 표를 보고서 표 아래에 있는 백분율을 먼저 채워 넣는 거예요. 자, 전체가 50일 때 A는 20이니까 50분의 20 곱하기 100 하면 백분율 나오죠? 얼마죠? 40 이렇게 되고요. 나머지 다 채워보면 이렇게 계산해서 채워 넣는 것이 1번 백분율 구하기입니다. 2번 백분율 합이 100%가 맞는지 확인하기예요. 해볼까요? 40 더하기 30 더하기 20 더하기 10은 100이죠. 따라서 총합 100% 맞는지 확인했습니다. 이거 그냥 생각 없이 100 집어넣는 사람이 있는데 그러면 안 돼요. 3번 띠그래프 나누기. 단 큰 것을 앞으로 가도록 써야 돼요. 여기서 앞이란 건 0부터 시작할 때 큰 거부터 채우라는 뜻이에요. 해볼게요. 자, 여기 띠그래프 있고 40, 30, 20, 10으로 나눠주면 이렇게 4칸, 3칸, 2칸, 1칸으로 예쁘게 나눴네요. 3번 클리어예요. 앞에부터 큰 것도 잘 맞췄고요. 4번 띠그래프 채우기, 항목과 퍼센트를 써 주어야 됩니다. 해볼게요. 자, 제일 큰 칸 40짜리죠? 이름 뭐죠? A 40% 잘 채워주는 거예요. 나머지 채워볼게요. 짠! 요렇게 채우면 완성입니다. 자, 이렇게 띠그래프는 선생님이 알려주는 요 네 가지 방법 잘 기억해서 바로바로 해보면 되고요. 원 그래프 바로 뒤에 나올 거예요. 똑같아요. 그러니까 요거만 잘 기억하면 돼요. 그럼 바로 넘어가 볼게요. 파트 3, 원 그래프입니다. 눈치 빠른 사람들 알았죠? 지금 띠에서 원으로 글자만 바뀐 애들 많죠? 그 말은 즉슨 똑같아요. 똑같은데 어디에 표현하냐만 다른 거예요. 원 그래프는 전체에 대한 부분의 비율을 원에 표현해서 원 그래프예요. 띠에 표현하면 띠 그래프고요. 방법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건 금방 끝날 거예요. 자, 표 우리가 다시 완성할 필요 없죠? 그리는 방법에서 첫 번째, 두 번째 거는 지금 이미 해놨어요. 띠 그래프 때 그냥 하면 돼요. 세 번째, 원그래프 나누기인데 띠 그래프랑은 조금 달라요. 얘는 큰 건 먼저 0부터 시계 방향으로 채워주는 거예요. 0부터 시계 방향. 해볼게요. 짠! 요렇게 40, 30, 20, 10 칸 나눠 놓았어요. 원그래프 나누기 클리어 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원그래프 채우기, 마찬가지로 항목과 퍼센트 써주면 됩니다. 써주면 요렇게 쓰기만 하면 끝입니다. 자, 이번 파트 원그래프 순식간에 끝났죠? 왜? 띠그래프 다 했으니까요. 뭐가 다른지 정도만 기억하고 넘어가시면 되겠네요. 그럼 마지막 파트로 넘어가 볼게요. 파트 4, 그래프 해석하기입니다. 말은 거창한데 그냥 그 비율 그래프에서 퍼센트를 보고 각각 항목의 수를 구하는 것이 이번 파트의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이 띠 그래프에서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면, 그래서 A의 학생 수는 몇 명입니까? 라고 문제가 나옵니다. 100%의 띠 그래프가 총 50명이라는 게 주어진다면 A의 학생 수는 얼마입니까? 라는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는 퍼센트를 활용하는 거예요. 앞에 잘 보세요. 100%일 때 50명이에요. 그러면 10%일 땐 5명이죠. 그러면 10%가 40%가 되려면 곱하기 4 해주면 되니까 5도 곱하기 4 해주면 20명이다. 바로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퍼센트라는 단위를 활용해서 풀 수도 있고요. 비율을 활용할 수도 있어요. 비율이 뭐였죠? 기준량분의 비교하는 양. 그런데 백분율은 기준량이 100일 때를 뜻한다고 4단원에서 했으니까 A는 100분의 40이 되겠고요. 총 50명짜리라고 하니까 50분의 네모를 구하면 되고, 크기가 같은 분수일 때 배웠죠? 분모가 나누기 2 해주면 되니까 분자도 나누기 2 해주면 정답은 20명이 나오겠네요. 3번 이 방법을 아는 게 핵심이에요. 한번 잘 볼게요. 자, 우리가 10의 절반을 어떻게 구했어요? 옛날에 그 분수의 나눗셈에서 역수 구할 때 10의 2분의 1이고 10 곱하기 2분의 1이다. 그래서 이렇게 한다 라고 했었죠. 똑같은 방법으로 50명의 40%가 A의 학생 수니까 50명의 100분의 40이고 50 곱하기 100분의 40이랑 똑같은 거죠. 따라서 정답인 20을 바로 구할 수 있고요.
이 방법만큼은 꼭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오늘은 6학년 1학기 수학 5단원 여러가지 그래프에 대해서 정리해 봤고요. 이번 단원은 크게 어려운 거 없었어요. 여러분 아까 알려준 대로 그래프 한번 실제로 그려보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도 공부하느라 모두 고생 많았고요. 우린 마지막 6단원으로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